풍무동에 위치한 본우리반상인데요. 솥밥이랑 화로반상 판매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수라상 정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버섯 영양 솥밥과 모듬전 수라상, 버섯 영양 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 그리고 솥밥 반상으로 이제 뭐 가지소고기나 남도꼬막, 그리고 버섯 영양 솥밥이랑 돼비지찌개, 항정살, 뭐 부채살, 완도전복 이런 거 있고요. 화로 반상으로 해서 오리주물럭이나 바싹불고기, 더덕 제육불고기, 석갈비 같은 게 있고요. 찌개 반상이라고 해서 한우 나주곰탕이랑 차돌 된장찌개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좀 든든하게 맛있는 밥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우리 쌀로 만든 맛있는 본우리 반상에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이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매장이 뭐 4인석 아니면 뭐 6인석 이렇게 좀 많은 인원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런 좌석도 있고, 저 안쪽으로 뭐 4인석이나 이렇게 뭐 2인석이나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생각보다 약간 넓은 이런 좀 진짜 한 6인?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어서 좀 단체로 솥밥 먹으러 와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버섯 영양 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 2인이 맛있어 보여서 이걸로 try 해볼까 생각 중인데요. 보면은 이렇게 옵션으로 또 다른 것들을 뭐 추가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변경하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부채살 스테이크 솥밥으로 해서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보면 솥밥 전용으로 뜨거운 둥글레차가 있고요. 이렇게 찬물도 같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버섯 영양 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 2인인데 그거를 이렇게 스테이크 솥밥으로 변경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진짜 괜찮구나 생각을 한 게 부채살 스테이크 솥밥으로 변경하는 게 2,000원 추가거든요. 2,000원 추가하면 이렇게 변경이 된다는 거. 오, 이렇게 변경을 해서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건 비지찌개인가요? 비지찌개도 나오고 이렇게 항정수육도 나오고 샐러드까지. 와, 진짜 엄청 푸짐하게 잘 나와서 오, 너무 맛있겠다. 항정수육도 양이 꽤나 많아 보이고 샐러드 같이 나오는 거 너무 좋고요. 비지찌개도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야채 소리 ASMR 같은 거 있으려나? 이게 약간 냉채처럼 양장피? 냉채? 이런 느낌으로 좀 겨자 소스 이런 거라서 굉장히 맛있어요. 매콤함이 엄청 잡히는 느낌이라 식전에 조금 먹어주다가 이렇게 솥밥 먹다가 조금 느끼해질 때 좀 같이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다. 콩비지. 엄청 꼬숩꼬숩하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얘한테 밥 비벼서 먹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 맛?
자기 뭐 먹을래? 이렇게 왔을 때 갑자기 하나가 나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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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최고의 요리사를 내가 봤어? 최고의 요리사를 하는 거 있잖아. 탈락한 사람들 있지. 그래서 마지막 한 명 남았을 때 그 사람이 최고의 요리사.
완밥을 때려준 우리의 밥상. 싹싹 맛있게 잘 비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든든하고 맛있게 모든 식사를 끝내고 나왔어요. 지금 싹싹 완전 긁어 먹었어요.